안녕하세요. 공예누리의 김소라입니다. 오늘은 어, 봄, 여름에 많이 나들이 가시죠? 나들이 가기 좋은 모자를 만들어서 어, 햇빛도 가리고 이쁘게 사진도 찍을 수 있는 종이 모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만들어 볼게요. 뒤집어서 네모를 두 번 접습니다. 펴서 문접기를 할게요. 뒤집어서 반을 접어서 올립니다. 그리고 다시 반을 내려서 접습니다. 뒤집어서도 똑같이 할게요. 그리고 안에 접어 들어간 이 부분을 펼치면서 세모를 선을 내주고요. 이 부분도 펼치면서 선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눌러서 접으면 집 지붕 모양처럼 나오게 됩니다. 이거를 똑같이 네 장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을 할 때에는 밑에 세모난 모양과 위에 네모난 모양 한 칸에다가 풀칠을 할게요. 그리고 똑같은 위치에 모양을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위에는 입체로 만들면서 한 네모 한 칸에 하나씩 붙여주면 됩니다. 마지막은 딱지 접듯이 아래 거를 위로 올려주시고 여기다가 풀칠을 해서 붙여줍니다. 아래도 세모에도 풀칠해서 끼워서 붙여줍니다.
여기에다가 이쁘게 꾸며볼 건데요. 색종이 다른 색깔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종이 두 개로는 문접기를 하도록 할게요. 길쭉하게 네모 한번 접으시고요. 이어서 문접기 해주시고 반을 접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. 뒤집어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집어서 끝과 끝을 풀칠을 해서 붙이도록 할게요. 붙이실 때 이 부분을 너무 납작하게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약간 볼륨감 있게 있으면 더 이쁜 리본이 됩니다. 똑같이 하나 더 접어볼게요. 자, 두 개가 완성이 됐으면 끝부분을 풀칠을 해서요. 같이 맞붙여 주시고요. 여기에 조그마한 진주나 큐빅 같은 거 있으면 하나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리본이 완성이 됐습니다. 띠 만든 거에다가 풀칠을 해서 리본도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붙여주셔도 되고요. 위에 붙이셔도 되고 이렇게 붙이셔도 되고요. 원하는 위치에다가 붙여보세요. 이렇게 해서 나들이를 갈 때 쓰는 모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이쁘게 만들어서 활용해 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